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한 채의 건물 또는 한 점의 미술품 아니면 한 기업의 지분이 토큰 하나로 쪼개지고 누구나 전 세계 어디서든 투자할 수 있는 세상이요. 지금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에스티오가 있는데요. 오늘은 증권이 토큰이 되는 세상, 그리고 그로 인해 바뀌게 될 새로운 투자 패러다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STO, 새로운 금융의 물결. 지금부터 이 에스티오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에스티오란 무엇일까요? 이 에스티오는 Security Token Offering, 우리말로 증권형 토큰 발행입니다. 말 그대로 실제 가치를 가진 자산, 예를 들어 건물, 회사의 지분, 예술작품 같은 것들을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으로 만들어서 발행을 하고 그거를 투자자들에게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쉽게 말해서 기존의 증권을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화한 거죠. 근데 이건 단순하게 기술의 변화가 아니에요. 기존 금융 시스템과 디지털 자산이 연결되는 시점, 바로 그 지점에 에스티오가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방식이 등장했을까요? 잠시 시간을 좀 되돌려 볼게요. 이천십칠 년 전 세계가 이 아이씨오 열풍에 빠져 있었죠. 누구나 코인을 발행하고 백서 하나로 수백억 원을 모으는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어땠을까요? 수많은 사기, 불완전한 프로젝트, 투자자들의 손실, 그리고 결국 규제의 칼날이 이 아이씨오 시장으로 덮치게 됐어요. 이때 등장한 개념이 바로 에스티오입니다. 이 아이씨오의 장점은 살리고요, 단점은 보완한 새로운 방식, 금융당국의 허가를 받고 법적 규제를 따르면서 발행되는 토큰, 즉 신뢰성과 안정성을 기반으로 한 블록체인 금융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에스티오가 바꾸는 건 도대체 뭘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투자의 접근성이에요. 예전에는 건물 한 채, 미술품 하나, 고급 채권 한 장을 사기 위해서 수천, 수억 원의 자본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좀 다릅니다. 이 모든 자산이 토큰으로 쪼개지고 단돈 만 원, 심지어 천 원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자산들은요, 블록체인 위에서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거래가 되고요. 기록은 변조할 수 없고 국경을 넘어 전 세계 누구와도 거래가 가능해지죠. 그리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요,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금융 자체의 패러다임의 전환이었어요. 그리고 이미 세계 주요 금융기관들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블랙록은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 분야에 집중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나 시티그룹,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글로벌 금융사들도 이 STO 기반의 금융 인프라를 개발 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죠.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STO 시장은 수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출발선에 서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에스티오는 실물자산을 토큰으로 만들어서 전 세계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과거 아이씨오가 신뢰를 잃었을 때 그 대안으로 등장한 에스티오는 규제의 투명성과 실질적 가치를 기반으로 새로운 시장을 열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의 진짜 기회는요, 단순히 유행하는 코인을 쫓는 게 아니라 현실과 연결된 자산에 투자하는 흐름 속에서 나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에스티오입니다. 지금까지 에스티오가 뭐길래 증권이 토큰이 되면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는데요. 첫 영상이라서 조금 어색하겠지만 한 번 더 들어주신다면 충분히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에스티오와 자주 언급되는 알더블유에이, 즉 실물자산 토큰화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디지털 자산의 미래를 이해할 최고의 타이밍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상으로는 조금 아쉬운 게 있죠. 그래서 제가 에스티오에 대한 카페를 운영 중에 있어요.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만큼 초기 투자가 너무 매력적인 상황이죠. 지금 시장을 선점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투자에 선견지명을 가지고 계신 만큼 저희 카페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구독과 좋아요 딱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